남들이 다 떨어져 나갈 때 어떤 분야든지 뚝심 있게 나가고 집중하는 힘이 강해가지고 한 분야의 탑이 될 수 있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부산애기씨 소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흔히들 사회적으로 성공한 분들의 자서전이나 강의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영감을 얻는데요. 사회적으로 성공한 분들 사주에는 특별한 부분이 있나요?
있지. 있다. <laughs> 어, 성공한 사람의 사주, 운기, 특징 중에 딱 한 가지 들어봤나? 장성살. 유명한 사람들, 일반인, 연예인 이런 사람들 중에 장성살 이거는 무조건 한 가지씩 다 있다. 우리 박 감독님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있을라나 모르겠네. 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내가 나중에 한 번 봐줄게. 기다려봐라.
네.
어, 끝나고 한번 남아봐라. <laughs> 어, 장성살, 여러 사람들을 통솔하는 우두머리라는 그 뜻이야. 즉, 대빵, 이 살을 가진 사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성과를 가진 경우가 많단 말이야. 특히 이 살을 가진 여자도 있을 거란 말이지. 그 사람들은 결혼하고도 커리어를 잘 가지고 가진 경우가 있어. 어, 결혼하고 일하는 사람들 말이야. 근데 이 장성살이 있냐 없냐를 어떻게 아냐? 그 특징을 내가 알려줄게. 여러분들도 알 수 있어. 자, 첫 번째, 그릇이 큰 경우가 많다. 연예인이나 특정 분야, 유명인, 스케일이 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시련이나 풍파가 많아. 근데 그, 그거를 진짜 발판처럼 이겨내는 사람들 봤다, 애가. 어, 그런 사람들은 그걸 밟고 성장을 해. 어, 시련이 왔네 하고 좌절하는 게 아니고 밟고 올라간단 말이지. 그런 사람들이 장성살이 있어. 그리고 두 번째, 고집이 있고 타인을 끌어모으는 힘이 강해. 그치만은 그게 강하면은 독선적으로 좀 보여. 근데 남 밑에서 일하는 것보다 내가 앞장서 가지고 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가진 사람들이 내가 그래도 조금 앞서가지고 앞으로 나가가지고 하는 게 좀 많아서 장성살로 움직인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세 번째, 특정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우가 많다. 어, 왜? 끈기가 있어서 남들이 다 떨어져 나갈 때 어떤 분야든지 뚝심 있게 나가고 집중하는 힘이 강해가지고 한 분야의 탑이 될 수 있어. 왜? 한 분야에 꾸준하게 나가면은 무조건 탑이 되는 경우가 많아. 그리고 네 번째, 여자 사주에 장성살이 있으면은 가장이 되는 경우가 많아. 근데 결혼을 해도 씨이오, 정치, 리더 이런 거를 하면서 진취적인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또 많다 이 말이야.
근데 장성살을 가진 사람들이 좀 주의해야 할 경우가 있다. 어, 주의해야 할 경우는 장성살이 많으면 강하고 부정적이고 이렇게 발현되는 경우가 많다 이 말이야. 어. 자, 사람들은 일방적이고 이기적이다 이런 평가들이 좀 많아. 장성살이 많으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많은 사람들이, 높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조금 자제하는 경우가 있어야 된다라고 보여지니까, 위에 내가 해당된다 하는 사람들은 어, 성격을 조금 줄였으면 좋겠어. 어, 성격을 조금 줄이면서 어, 나는 장성살이 있으니까 이런 거 좀 줄여가지고 내가 조금 탑이 돼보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타인과의 관계를 조금 유연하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면은 내가 사업을 하더라도 뭐 일을 하더라도 내가 조금 더 한 단계 더 높아질 수 있다. 내가 한 분야의 탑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마음가짐도 되고, 내가 그곳에서 좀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가서도 좋은 평판을 가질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으니까, 그런 평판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 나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해당되는 사람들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알겠죠? 지금까지 부산애기씨 소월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